오늘 우리 읽은 말씀은 여러분들이 잘 알듯이 이스라엘 백성들이 요단강을 건너서 여리고성을 정복하고 아이성을 정복하고 그 다음에 그 기브온을 공격하러 오는 남쪽의 다섯 연합군을 무찔러서 이기고, 그래서 남반, 중반부 남반부를 차지하고, 그 다음에 북방의 그 하솔을 중심으로 해서 또 북방의 연합군들이 또 이스라엘을 쳐올, <clears throat> 쳐들어왔을 때 그들을 다 전멸시키죠. 하솔이 가장 강한 나라였는데 하소, 다른 데는 불태우지 않았어요, 하나님이. 그런데 하나님이 하솔은 강한 나라인데 그 하솔은 성을 전부 다 불태우라고 했어요. 왜냐하면 하나님은 그 가나안 땅의 성읍들을 이스라엘 백성들이 사용하도록 하기 위해서 태우지 말라고 그랬는데 <clears throat> 하솔은 태우라고 했습니다. 이유는 잘 모르겠지만 제가 하솔을 가봤어요. 근데 지금도 그 불에 탄 자국이 유적으로 그대로 남아있어서 우리에게 정말 조, 그 교훈을 새롭게 느끼게 하는 거였습니다. 어쨌든 강력한 하솔 중심의 북방 연합군들도 이스라엘이 무치, 무찌르게 되죠. 그렇게 해서 이제 연합으로 하는 전쟁은 끝나게 됩니다. 그리고 이제 지파들에게 먼저 어, 두 지파 반에게 먼저 기업을 주고 나머지 일곱 지파에게 기업을 나누어 주고 또 어, 레위 지파까지 또 기업을 나누어 주고 도피성 정해주고, 그리고는 오늘 그, 그 모든 일들이 다 마쳤을 때에 여호수아가 르우벤, 르우벤 지파와 갓 지파와 므낫세 반 지파를 불러서 오늘 하는 대화하는 내용입니다. 아마 사만여 명, 한 사만 오천 명 정도 이 두 지파 반의 군사, 군, 군인들이 이제 이 모든 정, 전쟁을 마치고 이제 여호수아 앞에 섰습니다. 근데 참 감동적인 것은 이 절, 삼 절에 여호수아가 그들에게 하는 말이 너무 이, 이 그들의 수고에 맞는 칭찬을 하는 내용이에요. 예, 사실 이스라엘 백성들이 칭찬받는 일이 많지 않은데 여기 보면 그들에게 이르되 여호와의 종 모세가 너희에게 명령한 것을 너희가 다 지키며 또 내가 너희에게 명령한 모든 일에 너희가 내 말을 순종하여 오늘까지 날이 이 오래도록 너희가 너희 형제를 떠나지 아니하고 오직 너희의 하나님 여호와께서 명령하신 그 책임을 지키도다.
그러니까 이 두 지파 반이 그동안 칠 년 정도의 이 전쟁하는 기간 동안에 자기네 그 가족들은, 가족과 가축들은 요단 동편에 있잖아요. 그곳에서 모세로부터 기업을 받았기 때문에 그곳에다 다 놔두고 이 전쟁이 다 끝나서 자기 형제들이 안식할 때까지 이 전쟁을 끝까지 참여하겠다고 했는데 오늘 그 전쟁이 다 끝나고 이들은 전혀 돌아가지 않고 칠 년, 칠 년을 형제들의 싸움에 함께 동참해서 싸운 그들에게 하나님은 여호수아를 통해서 칭찬하고 그들의 수고를 격려하는 그러한 말씀입니다. 어, 그리고 이제 사 절에서부터 육 절까지는 이제 돌아가서 이들이 해야 될 것을 이제 권면하는 내용입니다. 그래서 이제 너희의 하나님 여호와께서 이미 말씀하신 대로 너희 형제에게 안식을 주셨으니, 이제 형제들이 전쟁을 다 끝나고 기업도 다 분배가 되고 모든 일이 이제 평안하게 이제 자리를 잡고 정착을 하는 그런 상황에 이제 여호수아는 안식을 얻게 됐다 그랬습니다. 이제 안식은 한 세 가지 정도 의미가 있어요. 첫째는 그 가나안 땅, 가나안 족속들을 몰아내고 그들의 땅에 정착하게 된 거, 그들의, 그들을 차지하게 된, 그들을 다 몰아냄으로 전쟁의 안식이 온 거고요. 두 번째는 하나님이 약속하신 그 땅을 다 기업으로 분배받아 삶과 경제적으로 이제 안식을 얻게 된 거. 그 다음에 세 번째는 영적으로 하나님이 주신 이제 이 약속의 땅에서의 그 평안을 누리게 되는 이런 세 가지의 안식을 이제 형제들이 이제 갖게 됐습니다. 그래서 이제는 너희 땅으로 돌아가라. 너희의 모세가 요단 저쪽에서 너희에게 준 소유지로 돌아가서 너희의 장막에서 이제 형제들과 함께 살아라. 이제 이렇게 권면하는 거예요. 그러면서 이제 가장 한 가지를 그들에게 말합니다. 한 가지를. 무엇일까요? 어, 여기 여호, 오직 여호와의 종 모세가 너희에게 명령한 명령과 율법을 반드시 행하여라고 이제 개역개정에는 나와 있는데, 이, 이, 이전 한 개역 한글 성경에는 이렇게 나와 있어요. 크게 삼가 여호와의 종 모세가 너희에게 명한 명령과 율법을 행하여라고 나와 있어요. 여기서 크게 삼가라는 뜻은 이, 이 마음으로 내적으로 이 하나님의 명령과 율법을 아주 주의하고 아주 신중하게 그것을 생각하고 관찰하여서 그 다음에 행하여 그것을 이제 순종함으로, 행동으로, 삶으로 우리가 행하라라는 뜻입니다. 그러니까 이 말씀은 이 하나님이 모세를 통해서 준 이 율법과 이 명령을 마음을 다해서 그 말씀을 깊이 주의하고 또 생각하고 그리고 그 의미를 깨닫고 그리고 그것을 삶으로 실천해라라는 그러한 의미입니다. 사실 신, 우리가 신앙생활할 때 우리의 믿음과 삶 이렇게 보통 말을 하잖아요. 어, 내가 마음으로 어, 그 믿음을 갖고 그 하나님을, 예수님을 그 믿는 마음과 그것이 내 삶의 실천으로 나오는 행함이 같아야 된다라는 것이죠. 여기에서도 이, 이 두 지파 반에게 하는 말씀이 그렇습니다. 너희가 하나님의 말씀을 마음으로 깊이 어, 생각하고 주의하고 관찰하고 어떤 의미인지 새기고 그리고 그 말씀에 맞는 순종을 하라라는 그러한 의미입니다. 그런데 그때에 그 그렇게 계명을 지킬 때에 너희는 그에게 친근히 하고, 여기에서 이 친근히 하다라는 말은 따라크라고 하는 말인데 이 친근하다라고 하는 것은 집착하다라는 뜻이에요. 그리고 딱 달라붙어 있는 거. 다시 말하면 두 개의 물체가 서로 딱 이렇게 달라붙어 있는 그러한 것을 묘사하는 거를 말하는 거예요. 그래서 하나님을 너희가 꼭 떨어지지 않게 두 물체가 하나로 붙어 있듯이 꼭 붙들고 그분에게 순종하고 그분을 헌신하라는 그런 형태로 하고, 그리고 마음을 다하고 성품을 다해서 그분께 순종하라는 것입니다. 여기서 이, 음, 성품이라고 하는 것은 그 사람의 전 인격을 다 말하는 거죠. 그래서 혼, 그 마음을 다하고 혼을 다하고 뜻을 다해서 그 하나님을 사랑하고 그리고 섬기라는 것이죠. 오늘 이 두 지파 반은 자기 동족들을 위해서 칠 년을 함께 싸웠습니다. 그리고 그들이 충분히 안식에 들어갈 때까지 헌신했던 거예요. 하나님은 그것을 아주 기쁘게 여기셨습니다. 오늘 우리도 누군가가 안식을 얻을 때까지 그를 돕고 그에게 에, 그, 그 이 두 지파 반이 시간과 그 삶과 이런 자기 것 저, 전부를 들여서 어, 그 안식을 얻도록 도왔듯이 오늘 우리 또 누군가의 안식을 위해서 돕는 일들이 필요하다고 생각을 합니다. 우리 주위에 돌아보면 참 많은 안식을 얻어야 될 자들, 안식까지 가지 못하더라도 생존의 위협을 받는 자들도 너무 많습니다. 또 특히 믿는 자들, 믿는 형제 자매들을 돕는 것은 하나님이 가장 기뻐하시는 일이에요. 그래서 어, 그들이 믿는 형제 자매들이 삶이 안정이 안 되고 안식을 하지 못할 때에 우리는 그들에게 안식할 때까지 그, 그것이 기도가 됐던 어떤 영적인 교제가 됐던 물질적인 도움이 됐던 또 하나님의 권면의 말씀을 같이 나누는 것이 되었던 시간을 함께 나누어서 그의 외롭고 힘든 상황을 같이 공유해 주는 것, 동참해 주는 것이든 무엇이든 오늘 우리는 주변에 이렇게 도와줄 많은 사람들을 하나님이 붙여주셨습니다. 이 두 지파 반처럼 그들이 안식을 얻을 때까지 우리가 할 수 있는 무엇인가를 할 수 있는 우리가 되었으면 좋겠고, 또 하나 우리가 그러한 일들이 꾸준하게 우리의 삶 가운데 이루어지고, 그리고 이 이스라엘 백성들을 하나님이 모든 전쟁을 주도해서 하나님이 대신 싸우면서 이 안식을 주신 것을 기억하면서 그 하나님을 끝까지 친근하게 해서 마음을 다하고 성품을 다해서 섬기는 우리가 되어야 될 것입니다. 이 여호수아서에서 딱 주제 하나를 말하라 하면 이 가나안 정부, 내 약속의 땅은 이 땅을 얻기 위한 전쟁은 내가 한다. 하나님께서 내가 한다. 그런데 이것은 너희들을 도구 삼아서 내가 한다. 그래서 이스라엘 백성들을 통해서 내가 전쟁을 한다. 그런데 이 이스라엘 백성들의 조건은 뭐냐 하면 하나님의 말씀, 명령, 율법에 순종하는 것입니다. 그리고 여기에 나와 있는 것처럼 마음을 다하고 성품을 다해서 그를 사랑하고 섬기는 거죠. 오늘 우리가 이런 마음을 가지고 하나님을 신뢰하고 그분이 내 인생의 모든 싸움에서 나를 대신해서 싸우시는 분이라고 믿고 나아간다면 우리가 해야 될 하나의 조건, 그분 우리를 세상과 구별돼서 거룩하게 그리고 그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하는 그 일을 행할 때에 하나님은 우리의 싸움을 대신 싸워주시고 우리에게 여기 그들에게 축복하고 보내신 것처럼 오늘 우리를 축복하시고 우리의 삶이 복되게 하실 것입니다. 어, 이 시간 우리 함께 같이 기도하실 때에 하나님 우리에게 또 우리에게도 누군가의 안식이 올 때까지 도울 수 있는 어, 또 함께 할 수 있는 어, 그런 사람들을 붙여주셨다면 우리가 그 일을 소홀히 하지 않게 하여 주십시오. 그리고 우리에게 언약을 이루어 주시는 그 하나님을 끝까지 친근히 하고 마음을 다하고 성품을 다해서 그의 명령을 끝까지 순종하는 우리가 되게 하여 주십시오. 그래서 이 언약 백성으로 끝까지 승리하며 나아가는 언약을 성취하는 그런 우리가 될 수 있게 해주십시오라고 함께 같이 기도하겠습니다.